들었습니다. 박계홍의 내가 만난 긴긴 밤. 그림이 풍성하게 있어 부드러운 어휘와 아기자기한 내용을 상상하며 긴긴 밤을 열었는데 결코 가볍지만은 않았다. 작가의 따스함이 느껴졌다. 인간들의 삭막한 삶을 동물들의 온기를 통해 사랑으로 포근히 감싸는 따뜻한 세상이기를 희망하는 메시지가 가슴에 살포시 내려앉아 깊은 여운을 남긴다. 슬픈 모습들이 연이어 나오는 장면들에 울컥 가슴이 미어지기도 하지만 노든의 삶의 여정이 우리네와 별반 다르지가 않다. 인연으로 만나게 되는 모든 것에 따스함으로 교감하고 정성을 다하는 삶을 살아내고 싶다. 나의 삶의 방향을 든든하게 지켜준 노든에게 감사하다. 이제 저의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 검은 길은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았다. 노든과 치쿠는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해서 녹초가 되어 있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검은 길이 끝나고 흙바닥이 나타났다. 또 다른 길이었다. 노든과 치쿠는 살기 위해 걸어야 했다. 둘은 먹을 것을 찾아 걸어야 했고 잠자리를 찾아 걸어야 했으며 무엇보다 끔찍한 기억에서 벗어나기 위해 걸어야 했다. 어쩌다 운이 좋아서 풀과 나무가 많은 곳에 닿으면 몇 날 밤을 그곳에서 지내기도 했다. 하지만 먹을 거리는 금세 동이 났고 노든과 치쿠는 다시 무거운 몸을 일으켜 걸어야 했다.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곳이 나올 때까지 발걸음을 멈출 수가 없었다. 그런 곳이 세상에 있기는 한 것인지도 알 수 없었지만 말이다. 그나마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며 걷다 보면 정처 없는 행군도 견딜만 했다. 치쿠는 악몽을 꾸지 않게 해주는 최고의 길동무였다. 안가부의 말대로 치쿠와 얘기를 하다가 잠드는 밤이면 악몽을 꾸지 않고 깊이 잠을 잘 수 있었다. 그런 날엔 노드는 늦잠을 자서 치쿠가 부리로 엉덩이를 쪼아대야 겨우 눈을 떴다.
이 정어리 눈꽃만한 코뿔소야! 일어나! 지금이 어느 때라고 아직까지 잠을 자는 거야? 어서 먹을 걸 찾아 나서야지. 여긴 이제 먹을 게 없어. 우린 알을 위해서라도 잘 먹어야 되잖아. 야, 일어나라고! 어느 순간부터인가 치쿠는 우리라는 말을 많이 썼다. 노든은 알에 대해 딱히 별 관심은 없었지만 우리라고 불리는 것이 어쩐지 기분이 좋았다. 노든과 치쿠의 알은 걷고 또 걸으면서 많은 것을 함께 보았다. 온통 모래뿐인 언덕을 보았고 가시가 촘촘하게 박힌 덩굴나무가 얽혀있는 길을 지나기도 했다. 노든의 몸통보다 굵은 나무들이 듬성듬성 자리 잡은 땅을 본 적도 있었다. 까맣고 작은 개미들이 우글우글 모여있는 좁은 구멍을 들여다보기도 했고 별이 빛나는 더러운 웅덩이를 발견하기도 했다. 걷다가 지칠 때면 날개에 물방울이 맺혀서 잠시 쉬고 있는 잠자리와 함께 숨을 돌리기도 했다. 노든은 목소리만으로 치쿠가 배가 고픈지 아닌지를 알 수 있게 되었고 발소리만으로 치쿠가 더 빨리 걷고 싶어 하는지 쉬고 싶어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우리라고 불리는 것이 당연한 건지도 몰랐다. 노든은 실은 복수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었다. 다만 바다를 찾는 치쿠와 알을 내버려 두고 갈 수가 없었다. 치쿠가 만일 표범이나 하이에나 같은 동물들과 마주친다면 펭귄 똥만으로는 역부족일 것이기 때문이다. 복수가 조금 늦어진다고 해서 큰일 날 것은 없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멀리 나아갈수록 치쿠는 수척해져 갔다. 다음 날도 둘은 열심히 걸었다. 노든은 전날 밤의 대화가 신경 쓰여서 치쿠에게 아무 말이나 붙여보려고 했지만 치쿠는 양동이를 물고 걷는데 여념이 없어 보였다. 오로지 양동이가 흔들리지 않게 걷는 것만 생각하는 것 같았다. 치쿠는 전날보다 더 느려지고 더 지쳐 보였지만 온 신경을 집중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였다. 노든은 느려진 치쿠의 속도에 맞추며 걸었다.
그날 저녁 둘은 푹신해 보이는 수풀에 도착했다. 운이 좋았다. 풀에는 이슬이 내려앉아 치쿠가 쉬기에도 좋아 보였다. 자리를 잡고 나서 노든은 치쿠에게 어색했던 지난밤에 대해 사과하고 다시 예전처럼 정어리 눈곱만한 코뿔소라고 불리고 싶어서 말을 걸었다. 어이, 코끼리 코딱지만한 펭귄! 치쿠는 대답이 없었다. 슬쩍 살펴보니 치쿠는 알을 품은 채 오랜만에 곤히 잠들어 있었다. 그럴 만도 했다. 기진맥진한 상태로 온 힘을 다해 양동이를 입에 물고 끌어왔으니 말이다. 노든은 마음이 놓였다. 오늘은 밤이 길지 않을 것 같았다. 노든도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졌다. 다음 날 아침, 평소와 다르게 노든이 먼저 눈을 떴다. 치쿠는 아직도 자고 있었다. 노든은 저 펭귄이 어지간히도 피곤했나 보다 싶어서 좀 더 자게 놔두려다가 한 번쯤은 먼저 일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치쿠를 코로 톡톡 건드렸다. 그러자 치쿠의 몸이 스르르 옆으로 쓰러지더니 부리를 흙바닥에 처박은 채 움직이지 않았다. 노든은 급히 치쿠의 몸에 코를 대어 보았다. 치쿠의 숨이 느껴지지 않았다. 노든은 뒷걸음질 치다가 그대로 주저앉았다. 치쿠가 죽었다. 노든은 움직일 수가 없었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치쿠와의 약속이 떠올랐다. 노든은 숨을 쉬는 것을 까먹고 있다가 방금 깨달은 것처럼 크게 심호흡을 했다. 치쿠는 노든에게 슬퍼할 시간을 주지 않았다. 노든은 알의 온기가 식을까봐 항상 노심초사하던 치쿠를 떠올렸다. 노든은 햇빛을 받아 따뜻해진 수풀을 찾아 그 위로 알을 굴려갔다. 그리고 앞발을 모아 알을 감쌌다. 이렇게 한다고 알이 무사할까 싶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노든은 그저 알의 온기가 식거나 알이 깨질까봐 걱정이 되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어느덧 하늘이 어두워졌다. 노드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반짝이는 별들과 연한 구름들이 보였다. 노드는 외로웠다. 그래서 하늘을 계속 바라보았다. 오늘도 긴긴 밤이 될 것이다. 하늘의 별을 바라보느라 노드는 알이 살짝 움직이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다. 조금씩 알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작은 부리가 껍질을 깨고 모습을 드러내었다. 그렇게 내가 태어났다. 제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김초롱 낭독가를 소개하겠습니다.